이제 마지막 포인트인데요. 막벨라 굴의 의미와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막벨라 굴을 당시 부동산 시세 가격에 입각하여 정식으로 매입하여 자신과 자신의 가족 매장지로 삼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장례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믿음의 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의 죽음뿐만 아니라 자신이 육체적으로 죽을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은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것을 믿었던 것이죠. 예. 막벨라 밭굴은 이후 이삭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죠. 이삭의 아들, 이삭의 둘째 아들 야곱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 이 족장들이 묻힌 장소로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 아브라함에 그치지 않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서 계속해서 지속되는 증거가 됩니다. 이는 우리가 육체적 죽음을 마냥 두려워하기보다는 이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붙들어야 함을 가르쳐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육체의 죽음이 있어도 계속 유효하며 영원히 이루어지는 신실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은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에게 그 축복을 맹세까지 하셨겠습니까? 네, 관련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번 주요 설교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은혜가 되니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6절에서 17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본인, 그러니까 하나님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어마어마하죠. 하나님이 당신 스스로 맹세하셨대요. 하나님이 단순히 약속만 하신 게 아니라 맹세까지 하신 그 하나님의 축복이 바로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예, 글씨가 좀 잘렸는데요. 예, 좀 편집하는 과정에서 잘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맹세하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 얼마나 복된 일인지 다시금 깨닫게 하는 부분입니다.
아브라함은 단순히 그 막벨라 굴이라는 극히 일부분의 땅에 대한 소유를 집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유업을 바라보며, 가나안 땅 전체죠. 영원한 유업을 바라보며 믿음의 행보로서 크진 않지만 막벨라 밭 굴을 매입했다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의 핵심 교훈이었습니다. 예, 믿음의 행보였죠. 약속을 받고 믿음으로 행동하고 영원한 유업을 바라봤다. 결론입니다. 예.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아브라함의 모든 의사결정에서 어떻게 드러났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사라의 죽음과 아브라함의 가족의 매장지 마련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 맹세하신 그 축복의 약속이 육체적 죽음을 넘어 영원히 지속됨을 증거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매장지 구입 사건, 매장지 매입 사건을 통해 우리의 삶과 죽음을 바라보는 시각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단순히 우리의 삶이 육체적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삶의 장소가 천국, 지옥 중 어디인지를 선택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의하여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의 영생 복락을 준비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죽음을 넘어 부활과 영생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